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네, 열왕기하 10장 17절의 말씀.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역사를 보고 또 성경을 보면 흥망성쇠라는 단어가 떠오르게 됩니다. 이 말의 뜻은 흥할 때가 있으면 망할 때가 있고 또 성장할 때가 있으면 쇠퇴할 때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악하고 바알의 신앙을 섬기던 아합 왕조, 오므리 왕조의 몰락을 보는 장면을 오늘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승승장구했지만 오늘의 말씀 부분부터 오므리 왕조는 처절한 최후를 우리에게 증언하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열왕기하 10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국의 한 시대가 막을 내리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장면을 증언하고 있는데, 아합과 요람 또 이세벨이라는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사람들이, 영원할 것 같던 사람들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오므리 왕조는 그 중에서 아합 왕조가 우리에게 유명하게 또 우리에게 잘 와닿게끔 잘 알려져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갈멜산에서의 엘리야와의 전투, 또 바알 시대에 또 그것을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엘리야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에 아무도 이들의 멸망을 말하지 않았던 시대에 엘리야를 통해서 이들의 멸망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처음 들었을 때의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었을까요? 아무도 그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아합 왕조는 굳건했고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여러분, 갈멜산에서 아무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실 수 있다 하더라도 또 한 번의 전투에서 승리하실 수는 있더라도 그것을 두고 도망치는 엘리야를 보면서 하나님께 희망을 가졌던 수많은 백성들은 어쩌면 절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전투가 유명해질수록 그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믿던 자들의 마음에는 점점 더 아합 왕조에 대한 두려움이 커져만 갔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 영원할 것 같던 인물들이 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망하는 것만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보면 그 당사자들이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그 자손들이 남아있게 된다면 언제든지 그들의 왕조는 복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합 왕조를 전멸시키는 방법을 택하기 위해서 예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예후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합 왕조를 심판하기 시작했죠. 여호람 왕, 요람 왕을 처단했고 또 바알 숭배를 장려했던 이세벨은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후가 어느 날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이세벨도 죽였는데 이제는 이 자손들을 어떻게, 이 잔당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라는 고민에 빠지게 됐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70인의 아합의 왕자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또 이들의 각자 지방별로 흩어져서 그 당시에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귀족들의 보호를 받고 있었다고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합 왕조를 전멸시켜야 했던 예후는 기도하면서 이런 묘안을 생각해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을 보호하고 있던 귀족들에게 편지하는 것입니다. 이 편지에는 예후가 이제부터 전쟁을 할 것인데 너희가 다 보호하고 있는 그 수많은 왕자들 중에서 가장 왕의 자질을 가진 한 명을 뽑아라. 그리고 나와 겨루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요람 왕도 죽였고 이세벨 왕도 처단했던 예후가 이렇게 당당하게 귀족들에게 편지를 쓰니까 여러분, 이 귀족들에게 두려움이라는 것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또 이 귀족들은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가장 왕의 자질을 가진 한 명을 뽑아서 나와 겨뤘을 때 그가 패배하게 됐을 때의 그 백성들의 여론과 또 전세가 바로 예후에게 넘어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편지를 받고 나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나서 아무리 해도 내가 예후를 이길 수 없겠다, 내가 이들을 보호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이들이 예후에게 편지합니다. 내가 당신이 하라고 하는 어떤 것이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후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7장 5절을 보겠습니다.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이 말을 들은 예후는 이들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70인의 왕자들을 하룻밤 만에 목을 쳐서 자신에게 머리를 가지고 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합 왕가의 자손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그날 밤에 죽음을 맞이했고 자신들이 신뢰했던 믿었던 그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합 왕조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역설적으로 아합 왕조가 가장 신뢰하던 사람들에 의해서 무너졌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 아합 왕조의 멸망의 과정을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문제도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던, 미묘하게 그 신앙생활에 섞여 있었던 바알의 신앙도, 또 그것을 지지하던 아합 왕가의 존재도, 이세벨의 존재도 하나님께서 예후를 세우시고 그것을 전멸시키고자 하실 때 그것이 하루 만에 모든 것이 해결됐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어쩌면 엘리야가 도망쳐야 할 수밖에 없었을 정도로 굳건했던 왕조가, 또 7,000명이 있었지만 그들도 숨어 지낼 수밖에 없을 정도로 그들의 삶이 힘들게 했던 그 왕조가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시고 하나님께서 예언을 성취하실 때가 되니까 하루 만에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넘을 수 없는 벽과 같은 상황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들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어떤 큰 문제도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벽도 모든 것이 해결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벽을 어떻게 넘을까 고민하고 있을 때 그 벽을 허무시는 분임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그것은 갑작스럽게 찾아온 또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해결할 수 없는 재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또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전해주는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또 내가 어떤 일을 추진하고 열심을 내고 싶을 때 넘을 수 없는 재능이나 능력의 벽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아무리 내가 고민해봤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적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의뢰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실지 답을 기다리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저도 최근에 여러 가지 벽들을 만났습니다. 특히 관계에서 많은 벽들을 만났는데 이 벽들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막막해서 기도했었습니다. 하나님, 저도 엘리야처럼 도망가고 싶고 또 7,000명처럼 숨고 싶습니다. 도저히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막막합니다. 이런 기도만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런 문제와 또 그런 기도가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것이 아닙니까? 제가 그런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것이 하룻밤 만에 해결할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어떠한 벽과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지라도 그것을 마음 먹으시면 하룻밤 만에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었던 그 문제들이 놀랍게 풀어지고 놀랍게 해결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문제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시면 하루 만에 끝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마주하신 모든 문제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수많은 벽을 만납니다. 그 앞에 섰을 때에 내가 그것을 넘어야 한다는 현실에 막막함을 느끼고 솔직히 좌절할 때가 있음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능력 없음과 또 나의 재능 없음이 이 시간 하나님께 갈급하게 찾게 되는 그 갈증이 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면 무너뜨리시고 내가 나아갈 길이 없다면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날에 굳건하게 서서 이스라엘을 지키고 있던 그 아합 왕조를 하룻밤 만에 무너뜨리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무너뜨리시고 해결하실 줄을 믿습니다. 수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이 시간 마음에 품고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손을 들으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각자 가지신 기도 제목을 두고 또 내가 넘을 수 없는 벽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이 시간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